안녕하세요. 오늘은 초등학교 1학년 정도 수준 되는 아이들의 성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성이라는 것이 굉장히 특이한 부분이에요. 왜 그런 말을 하냐 하면은 성이라는 것은 우리의 관념이나 도덕에 의해서 입혀져서 만든 게 성교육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본질적인 어떤 성에 대한 감각이라든가 욕망 이런 거하고는 사실은 구분되어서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문제는 이거죠. 어린 아이들은 이 성에 대해서 통제가 안 되는 거죠. 자, 요것을 약간 단계적으로 이야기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은 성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하는 사람은 이제 프로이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로이드 이제 후계자라고 할 수 있는 라캉이 있죠. 네. 네, 클라인이라고, 멜라니 클라인이라고 있는데, 그런 부분도 이제 언급을 합니다. 근데 이제 가장 이제 일반적으로 알려진 사람은 프로이드와 라캉이죠. 그래서 이제 프로이드를 중심으로 이제 이야기하는 게 쉽습니다. 왜냐하면 프로이드는 나름대로 이제 단계를 확실히 구분시켰지만은 라캉은 프로이드와 다른 어떤 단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 좀 정확하게 말하면은 단계라고 말하기 곤란한 그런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캉 같은 경우는 거울 단계나 오이디푸스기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자, 어쨌든 프로이드가 좀 더 간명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린 애들을 보면은 1단계가 이제 구강기죠. 모든 것이 쾌락이 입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걸 빨기를 하죠. 근데 아무도 애들이 뭐 빠는 걸 가지고 빨지 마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태어나서부터 시작해서 한 1년, 1년 반, 그때까지 보통 이제 구강기로 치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러면 심지어 뭐냐면 열심히 빨라고 그 가짜 젖꼭지, 뭐 공갈 젖꼭지라고도 하는데 가짜 젖꼭지까지 입에다가 넣어서 주면서 빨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뒤집어 말하면은 그 빨고 싶은 욕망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안 빨고는 못 사는 거죠. 그래서 미친 듯이 빠는 거예요, 애들이. 근데 이제 그 부모 입장에서는 뭐냐면 애가 아무거나 자꾸 빠니까 해롭죠. 몸에 안 좋은 것도 빨고 위험한 것 빨 수 있죠. 그러니까 아예 이럴 바에는 그 엄마 젖과 가장 닮은 젖꼭지를 줘서 빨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모든 욕망이 입 중심으로 왔다가 애들이 이제 항문으로 이동합니다. 그것을 이제 항문기라고 이야기를 하죠. 보통 이제 이 시기는 구강기가 끝나고 나서 한 2세 말, 3세 전, 요때 주로 이제 일어납니다. 이게 항문기입니다. 이때는 모든 욕망이 항문에 오기 때문에 요 부분은 이제 건너뛰겠습니다. 빨리. 예. 세 번째로 오는 게 이제 남근기예요. 모든 이제 감각이, 쾌락이 성기에 오는 거죠. 남자든 여자든 모두 성기에 옵니다. 이때 이제 뭐 흔히 말하게 유아 자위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이 유아 자위라는 말 자체가 어른의 관점에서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감각이 입에서 항문으로, 그 다음에 성기로 오는 거죠. 그러니까 어린아이의 입장에 봐서 봤을 때 입으로 열심히 뭔가를 빨 때는 엄마가 권장하기까지 하다가 가만두다가 성기를 만지니까 안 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은 기성의 관념에서 어린아이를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모든 인간이 자위를 한다고 봐야 됩니다. 우리가 잘 못 느껴서 그렇지 애들은 어떤 시기든 간에 자위를 하는 거예요. 이때가 보통 뭐냐면 3세에서 한 5세 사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남근기라고 그러는데, 이 남근기가 끝나면은 이제 잠복기가 오는데, 이때 이 잠복기는 뭐냐면 성적 관심이 완전 사라집니다. 그래서 애들이 뭐도 하지 않냐면은 자유 같은 것도 하지 않고 사회적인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을 시작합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잠복기가 가지고 있는 아주 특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잠복기는 보통 이제 한 6세에서부터 시작해서 사춘기 이전까지 보통 잠복기가 이제 있는데, 이 시기에는 굉장히 억압이 굉장히 중심적인 거예요. 이 억압이란 말이 상당히 이제 어려운 말인데, 그래서 이 시기에는 자기가 원하던 어떤 막 움직이는 스포츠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활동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적인 활동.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이게 사회적인 활동이죠. 다시 말하면은 이런 사회적인 활동에 에너지를 쏟기 시작해요.
그래서 뭐 간단하게 말하면 사회화가 급격히 일어나는 그런 과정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윤일상 박지현 부부의 쌍둥이는 바로 이런 시기에 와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잠복기죠. 이 시기에 이제 성교육이라는 것은 그렇게 인위적으로 시킬 필요가 없어요. 의도적으로 그렇게 시킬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 어른의 생각으로 모든 걸 시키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되는데, 이 자연스럽다는 게 이제 문제가 돼요. 어른들의 관점, 사회가 가지고 있는 성에 대한 통념이 자연스러운 거죠. 근데 남들은 다 이제 A라고 하는데 나만 B라고 하면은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스트레스를 받거나 어떤 뭔가 충격이 오거나 억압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자라면 이제 사춘기가 시작되면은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성교육이 필요합니다. 사춘기는 이제 요새 아이들이 굉장히 빨리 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뭐 약간의 이제 성교육은 한 3학년 요 정도에서 시키는 게 좋고, 초등학교 1, 2학년은 특별한 어떤 성에 대해서 그렇게 시킬 필요는 없어요. 네, 가장 기본적인 그 어떤 뭐 성기라든지 뭐 애들 어떻게 나는데 그런 것은 이제 질문하면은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 것이지, 이것을 그렇게 너무 그 뭐 애들이 어른이 가지고 있는 성적 개념으로서 접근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성이라는 것을 어른의 관점에서 도덕적으로 가공을 해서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다음에 이제 다른 어떤 그 아주 구체적인 이야기는 다음 기회에 한번 하겠습니다. 잠복기나 남근기, 어떤 사춘기에 있어서 아이들의 어떤 그런 것들은 다음 기회로 한번 미루겠습니다. 감사합니다.